힘들더라도 킥 좀 편하게 부드럽게 차.
잠시 쉴 겸 풀을 나와 대성여중
아, 안 돼.
나만 떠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안, 안타까워 죽겠어, 지금.
애들은 하나도 안 떨고.
하는 거 보니까.
아, 불쌍해.
수영할 때 보니까 필요해서 킥에 있잖아. 어? 킥을 편하게 차줘야 되는데, 너 그 킥, 특유의 킥 있잖아.
실업팀 일 년 선배로 걱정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다.
그거. 그냥 하는 거 보면은,
야, 오늘 애들 가르치고 좀 이따가 얘기 또 하자.
그래. 그치. 수고해.
지켜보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화이팅이 요구되는 때이다.
주영이가 이제 작년에 일 분 공이 초 삼사냐?
되게 잘 나왔다.
그렇지? 이백에서 이 분 십사 초 이십육이야. 그렇지?
실전 훈련 후 이어지는 미팅에서 그다지 나쁜 평가를 받지 않은 주영 씨, 다분히 희망적이다.
올해는 이제 뭐 첫 대에 사 초 팔삼 나오고, 이거는 뭐 불과 한 일 초에 일 초. 어? 일 초 하면 십사 초 대만 나오면 아줌마로서 임무는 백 퍼센트 완수하고도 남지.
음.
정신 차려. 시합 끝나고 시합 못하면 또 훈련 그만큼 힘들어야 되고, 어?
저 오늘 오후에 시댁에 좀 가봐야 되는데요. 예.
시댁에 무슨 일이 있는데?
아, 오늘 제사거든요.
뭐 가정주부가 뭐 당연히 가야 되고, 아, 그래서 제사에도 늦고 그러면 좀 늦더라도 잠 좀 충분히 자고 내일 훈련에 지장 없게끔 가서 일 좀 하도록.
시댁 제사 때문에 양해를 구하는 주영 씨는 지은주 역시 미안스러워지고.
예.
어, 갔다 오도록 해.
예.
고마워.
죄송해요.
어.
예.
네. 응.
이쪽에다 낼까?
가자. 네, 자다.
잠깐 빠지게.
자.
됐다, 내리자.